이 베개에다가 이번에 또 우리 정윤주 그 정 대표님이 또 미세전류에 대해서 네, 감사합니다. 그 미세전류에 대해서 또 제가 많이 또 알게도 됐고, 그래서 그 베개에다가 그 미세전류를 한번 이 접목을 시켜봤습니다. 그래서 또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그 시장 반응도 좀 알아보고 있고, 그래서 간략하게 제가 그 MK 미세전류 베개라고 가칭 지금 제가 이제 런칭을 해나가는 그 브랜드를 MK 미세전류 베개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법인을 우리 호 대표님하고 또 정윤주 대표님하고 해서 그 법인을 지금 뭐 그 주식회사 원우 생활 건강으로 해서 일단 초기 단계지만 이렇게 그 해나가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,
아, 네네. 그래서 그 교수님 계시지만 사실 그 좀 이렇게 이게 좀 아카데믹하고 이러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, 제가 이제 아카데믹한 부분은 사실 한 3분의 1 정도는 조금 그냥 알아듣겠고, 3분의 2는 한 두 학기 정도를 더 해야지 제가 좀 알아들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냥 나름 지 비즈니스에 관련돼 있는 것만 제가 발제를 했는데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예. 예, 그래서 저는 그 이번에 목차를 NK 미세전류 베개의 구성, 두 번째로 NK 신물질의 효능, 세 번째로 NK 미세전류의 정의 및 효과, 네 번째 NK 미세전류 베개 효과, 다섯 번째로 과제. 아마 이 과제가 제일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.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아니,
아, 이쪽으로? 어디는데?
몇 번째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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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밑에 거.
이선정 교수님께서 그 시간을 20분까지 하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시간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보면 한 11분이면 끝나는데. <laughs> 네, 그래서 NK 미세전류 베개 구성을 보면은 저희가 이 그 폴리머라는 그 이 고분자 화합물에서 추출한 그 일반으로 그냥 다 이제 그 뭐 폴리머라고 그 지칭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폴리머를 가지고 저희가 이 메모리 폼을 베개를 형성해 봤습니다. 그래서 그 맨 좌측 상단에 보면 머리 받침과 에어라인. 그래서 그 전에 뭐 우리 뭐 그 어디 그 뭐지 그 저 거기에 보면 그 두한 종렬이라고, 머리는 차갑게 하고, 발은 따뜻하게 하라고, 그래서 그 머리 받침에는 그 에어라인을 집어넣습니다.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를 해서. 그래서 이제 통풍이 좀 잘 되도록. 그 다음에 그 좌측 하단에 보면 유선형의 C커브 지지대를 넣어서 우리가 이제 거북목이 되고 이 균형이 안 잡혀 있는 부분을 그래서 유선형 C커브 지지대를 해서 바른 자세가 나오도록 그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우측 그 상단에 보면 이 ear hole로 우리가 이 누워 있다 보면 이렇게 이제 귀가 좀 이렇게 깃밥이 좀 눌리고 하는 부분을 ear hole로 해서 편안함을 줬고요. 그 다음에 그 우측에 그 이 다중 ear hole을 넣습니다. 그 다중 ear hole에는 우리가 그 이제 인체에 우리가 뭐 감수성이 있는 어떤 그런 뭐 방향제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첨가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그 이 공백 상태로 놔둬서 우리가 모로 눕거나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귀 눌림이 없는 그런 기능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어깨홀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게 목을 지지대하고 있으면 이 목하고 이 어깨가 좀 위로 올라와 있는데, 그래서 어깨가 부딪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를 조금 이렇게 홈을 파서 어깨 홀이라는 걸 만들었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지난 그 11기 때 그 호영미 대표가 이렇게 해주신 부분을 가지고 우리 정윤주 대표님이 계신 그 원우생활건강에서 그 미니탑이라는 그 이 미세전류로 만든 그러한 그 미세전류 기기를 그 장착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여기 메모리 폼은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디자인 특허 제30114873으로 받았고요. 이 메모리 폼 이 전체에 그 전에들은 이제 그 나온 게 볼을 갖다가 받고 했는데, 제가 이거는 그 메모리 폼 전체에다가 제가 이제 MK 그 303이라는 그 303이라는 걸 안 넣습니다. 그래서 그걸 알아보니 뭐 303은 뭐 303번의 뭐 실험을 거쳐서 그런 어떤 숫자적인 개념이라 그래서 요즘 뭐 505도 있고 뭐 808도 있고 그래서 그 이제 숫자 개념은 좀 뺐고요. 예. 그래서 그 MK 그 신물질의 그 효능은 그래서 그 숫자만 뺐고, 그 전에 이명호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그 양구에 있는 그 이 주원료가 100% 해서 그거를 그 이 아주 고온에서 1300여 도씨에서 소성을 해서 그런 거기 이제 그 엑기스만을 추출해 가지고 한 그 신물질이 되겠습니다.
예, 그래서 그 신물질에는 그 원적외선이 그 많이 좀 발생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음이온이 방사가 돼서 원적외선이 발생되면서 온열, 항균, 면역력, 생체 활성화 기능, 음이온 방사된 미용, 피로, 혈액, 불면증. 그래서 이거는 신물질 특허 제 02988 235가 되겠습니다. 예, 이게 좀 교수님한테 좀 이제 창피스럽고 한데 미세전류의 그 정의 및 이걸 제가 잘 모르겠어요, 이거를. 예, 그래서 그냥 이제 나름은 그냥 이렇게 그냥 그 이렇게 좀 해놓고 일본 갔다가 좀 더 이상 스크린도 못 해보고, 그래서 이게 다음에 이렇게 이게 화면이 나오면 좀 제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그 인체에는 그 약 그 40 마이크로 암페어에서 60 마이크로 암페어, 예, 우리가 볼트로 하면 70 밀리볼트에서 130 밀리볼트의 그 생체 전류가 흐른다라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이 생체 전류는 우리가 이 기관 간 상호 전달 작용을 하고 그 ATP라는 그 우리 에너지원을 이동시켜주는 물질이죠. 그 adenosine triphosphate를 500% 향상시켜준다라고, 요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500% 향상시켜준다는 거기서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손상된 조직의 재생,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 신진대사 활동을 원활하게 한다. 그래서 그 이게 어느 정도 우리가 노화가 돼가거나 우리가 몸에 어떤 그 상처를 그 입게 되면은 이런 우리의 그 생체 전류가 감소하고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벽에다가 그 미세 전류 그 미니탑이라는 거를 이 탑재했을 때 우리가 그러한 그 생체 전류가 감소했을 때 그 외부에서 그러한 어떤 미세 전류를 외부에서 그 이 어떤 보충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부분이 그 더 이 원상 복귀되고 살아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미세 전류 베개 효과는 뭐 간단히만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과제를 그 이제 교수님 그 강의 중에 뭐 저도 이제 그 수학 이런 그 뭐 물리 화학 등식을 참 오랜만에 여기서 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그 뭐 V는 뭐 IR, I는 R분의 V 해서 우리가 이런 그 우리가 신체의 각 부위별로 아마 저항값이 우리가 다 이게 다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우리가 이 저항값을 정확히 또 알아봐야 되고, 또 부위별 우리가 신체 부위별로 저항값을 알았다 하더라도 그러한 게 그 시간하고 또 그 일자하고 시간하고 이런 타이밍을 가지고 그 상당한 부분 더 검토가 되고, 그래서 우리의 거기 저항값에 따른 그러한 우리가 인체에서 그 뭐 미국 FDA에서 허용할 수 있는 게 그 2mA 이 정도의 그 허용 전류를 우리 몸에 했을 때 과연 어떠한 효과가 우리 그 인체에 그 미치겠는가. 그래서 진정 그런 그 ATP가 그 활성화가 돼서 진짜 우리 몸에 그런 효과가 있는지, 그래서 이거는 좀 숙제고, 이러한 부분이 그 기업체에서는 실상 하기가 좀 힘이 든 부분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기술력도 좀 안 되고 하지만 그런 기술력을 어떤 우리 그 학계에 계신 분들한테 의존한다 하더라도 또 이런 그 기업체에서는 그게 아마 좀 제가 들여다 봤을 때는 조금 그 기간하고 그 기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되고, 또 이 비용적인 부분, 또 그래서 이것이 또 됐다라고 했을 때 그 이후부터 또 특허라든가 뭐 의장등록이라든가 이러한 부분까지 생각해 보니 그 비즈니스 관계에 있어서 이제 이몽혁 교수님처럼 적극 뭐 도움을 주셔가지고 또 기업체에서도 진짜 그 어떤 경제성이나 이런 걸로 진짜 좀 많이 그 투자하지 않는 한은 좀 많이 힘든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우리 여기 호영미 뭐 대표하고 우리 정윤주 대표가 그 공동 대표를 해서 지금 법인을 그 만드시고 아마 뒤에서 또 이런 미세 전류에 대해서 그것도 뭐 후원을 좀 해주시는 분도 있는 걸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, 또 그분은 또 미세전류 이런 기기를 제작 또 과정에서 또 이런 학계 쪽에 있는 그러한데 어느 정도 접목은 될 수 있겠지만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더 이제 학계 쪽하고 연계가 돼서 진짜 제대로 된 이런 그 숙면을 유도할 수 있는 그 NK 미세전류 베개가 탄생이 되려면 좀 시간은 많이 걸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쪼록 일단은 이게 뭐 의료기기가 아니고 일단 공산품으로 해서 우리 그 정인주 대표하고 호영미 대표는 아마 시판을 아마 지금 계속 고민하고 계시고 더 이제 검증을 나름은 거치고 계신데, 그래서 교수님한테 조금 더 자문을 좀 구하셔 가지고 그 시판이 조금 delay가 되더라도 조금은 더 좀 완벽하고 우리 이 사회에 이 우리 베개를 NK 미세전류 베개를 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회 구성원들한테 좀 설득력이 있고, 그러한 자료를 가지고 우리 사회에 출시가 됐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